안녕하세요. 줄리엣입니다. 다들 잘 계셨나요? 네, 현실 세계에서 아주 충실하다 보니까 좀 늦었어요. 제가 미국 생활을 하면서 Social Security Number도 받고, 그 전에 영주권도 나오고, 또 영사관님 만나서 뭐 서류들을 떼면서 은행에서 비밀번호 3회 제가 실수를 했기 때문에 영업점에 가야 되는데 갈 수 없어서 모든 서류를 준비해서 한국에 보내는 과정, 또 운전면허증을 딴 거, 또 연습을 하면서 동네를 연습하고 또 이제 점점 나아가는 과정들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구독자님들께서 힘내고 계신 거 알고 있어요. <laughs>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또 구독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하고요. 또 주변에 군인 부인분이 되시고 이제 시작하는 삶을 사시는 분이 계시다면 추천해 주시면 좋고요. 많은 분들이 오셔서 막 그렇게 경쟁하고 시기하고 이런 문화보다 우리가 함께 커가고, 이거는 그냥 입 바른 소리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 이민사회나 또 여러분이 이 국제결혼한 사람들끼리 서로 너무 쟁쟁한 게 많아요. 여러분 개개인이 다 똑똑하신 분인데 이게 같이 모이면 정말 좋은 문화를 만들 수 있어요. 제 구독자님 층들이 보통 사람보다 굉장히 이 지식 수준도 높으시고 굉장히 똑똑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뭘 가지고 이야기를 하냐면, 제가 구독자님들이 이제 시청하시는 채널을 가보면 채널들이 쫙 나오잖아요. 다 외국 채널이고 또 정보가 되는 채널이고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2개 국어 이상 하시는 분들인 거를 제가 알고 있거든요. 또 남자친구와 남편과 소통을 해야 되니까 영어를 다들 잘하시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맡은 과제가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렇게 종합해서 누군가 앞에서 나와서 얘기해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같이 이렇게 끌어주고 잘 가면 되긴 하는데 그런 리더자가 없어서 제가 줄리엣이 <laughs> 좀, 네, 제 그릇은 여러분이 저와 지내시면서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아시게 되실 것이고요. 물론 여러분들 주변에 한인협회나 군인 와이프 모임들이 있을 겁니다. 외국 사람과 함께하는 것도 있을 것이고, 페이스북이나 카페나 군인 와이프들 모임이 있긴 한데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 않는 것 같더라고요. 또한 이제 군인 와이프를 지나서 여러분들 남편분들이 퇴역하신다면, 아니면 중간에 또 군대에서 나가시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어쨌든 여러분들은 국제 결혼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실 것이고, 군인이 밖에 나오면 그냥 시민이에요. 많은 분들이 군인 와이프랑 군인이 아닌 와이프를 이렇게 나눠서 보실 수도 있겠지만 정말 종이 한 장 차이, 미세하게 1.1mm 정도 차이가 나고요. 거의 비슷합니다. 군인 와이프도 국제 부부이기 때문에 또 그냥 한국 부부들, 이민을 오신 분들하고 많은 공통점이 있어요. 그래서 서로가 이렇게 이 채널을 통해서 같이 모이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카페에도 오시면 우리가 나중에 뭐 만남을 하거나 뭔가 이렇게 누구를 돕자, 어떤 아이가 아프다고 한다, 아니면 어떤 아이가 정말 똑똑한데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우리 함께 한 10달러씩 모아서 그 아이를 도와주면 어떨까, 뭐 어쨌든 어떤 일이 되었던 굉장히 좋은 일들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우리 아이들을 정말 글로벌 리더로 잘 길러서, 또 아이들이 없으신 분들, 아이들을 원치 않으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남편을 잘 서포트하고 우리 남편을 리더로 잘, 우리 집에서의 가장으로서의 리더기도 하지만 사회에 나가서 잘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을 좋은 길로 잘 이끌어줄 수 있도록 우리가 많은 역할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이 앞에 서야 돼요. 그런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앞에 서기를 꺼려하는 부분들이 있죠. 왜냐하면 많은 책임을 져야 되고 또한 책임에 따른 역할도 있고, 실수했을 때 좋은 이야기 듣기보다 안 좋은 이야기도 있을 수 있고, 뭔가 A를 선택하냐 B를 선택하냐에 있어서 입장이던 어떤 처우던, 내가 A를 선택했는데 A를 원치 않는 B를 원하는 사람들은 반대할 수가 있잖아요. A에 대해서. 그래서 굉장히 큰 소리를 낼 수도 있겠지만 누군가는 이야기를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그게 작게나마 저와 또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꼭 이렇게 방송에, 유튜브라는 방송에 나오지 않아도 뒤에서 리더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굉장히 많지는 않겠지만 소수의 분들이 있겠지만 많아지기를 소망하고요. 여러분 스스로 다 리더입니다. 리더가 돼야지 세상이 변해요. 그 말은 뭐 1등이 되라, 2등이 되라 이런 이야기도 됐을 수 있겠지만 주체의식을 가지고 내가 가정에서 집안일만 할지라도 내가 리더라는 생각을 가지는 것과 리더이지 않고 주변에서 항상 저기 뭐 모서리에서 귀퉁이에서 사람들만 바라보고 있고 뭐 저 잘 되는지 안 되는지 아니면 막 가십하고 있고 막 남 잘 되는 거 못 보고 끌어내려고 싶고 그런 마음으로 행하는 것과는 굉장한 천차만별의 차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삶의 질에 있어서, 삶의 방향점에 있어서 많은 부분 다르겠죠. 네. <laughs> 하하하하. 네, 저의 그 변화되는 과정을 보면서 왜 이 사람이 여기서 이 말을 하고 있는지 알려드리고 싶어서 네, 말을 꺼냈고요. 운전에 대한 영상도 다시 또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지금 진행했던 이야기부터 좀 더 할게요. 앞으로도 뭐 군인분들이 하는 채널이나 아니면 이 군인 부인분들, 국제부부들이 많이 있겠죠. 또 연애하시는 분들은 국제 커플들 연애하시는 분들 그 채널을 많이 구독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결혼한 사람들은 생각보다 없어요. 결혼한 사람들이 있긴 한데 대부분 신혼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정말 그 삶에서 그 코어의 삶, 그러니까 그 들어가서 막 되게 그 이 안까지 보기에는 부부의 문제나 이야기나 가정의 문제나 이야기를 보기까지는 그 깊숙이까지 들어와 있는 채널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움을 청하거나 뭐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호소하고 싶은데 저도 제가 역량이 있으니까 뭐 엄청난 큰 일을 도울 수 있을지 없을지는 저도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누군가 주체가 돼서 그 주변으로 이런 사람 이런 사람 비슷한 사람들이 모이면 저보다는 우리 2명, 3명, 4명, 4명보다 10명, 10명보다 20명, 20명보다 100명 함께 이렇게 뭐 조언이든 그쵸 도와드릴 수 있겠죠. 그랬기 때문에 제가 이게 구심점이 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저 말고도 다른 분들도 많이 채널 열어주시면 또 소통할 수 있겠죠? 네. 군인 부인분들이 또 이제 외국 분들이 많이 채널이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또 뭐 그분들과 이렇게 막 할 만큼 친화력이 있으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도 그래요. 막 나서서 그분들한테 뭐 이렇게 하긴 그렇고요. 일단은 한국 분들부터 제 주변에 만나는 사람들은 미국 사람들, 다양한 사람들이 있지만 일단 제 타겟은 이 시청자층은 한국 분들이나 아니면 또 배우자분들을 주중으로 하고 싶고요. 운전에 대한 영상도 바로 또 찍을 예정입니다. <laughs> 네, 이 채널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건데요. 그런 분들은 이제 댓글 남겨주시고 함께 잘 성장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지나가는 한 단계씩 그 걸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도 용기 얻으셨으면 좋겠고요. 아직도 이제 운전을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이나 시작하지 못하신 분이 있다면 또 제가 이런 이런 에피소드를 겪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하나 또 말씀드릴 거예요. 예, 시작할 겁니다.
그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위안 받으셨으면 좋겠고, 아, 이렇게도 살아가고 있고, 국제 커플, 국제 연애하는 사람들 보면 너무 낭만적으로 예쁘게 돼 있는데, 삶은 솔직히 결혼해서 이 아기를 낳고 살아가는 삶은 치열하잖아요. 정말 전쟁터 같잖아요. 저뿐만 아니라 외국 친구들도 하는 이야기고요. 오늘도 좀 전에도 페이스북을 보았지만 아기 낳고 4, 5개월 되는 아니면 바로 이제 아기를 낳고 모유 수유를 하고 잠을 못 자고 하는 엄마들 다 전쟁입니다. 그런데 아기 하나 돌보기도 그런데 또 서방님도 돌봐야 되잖아요. 그런 많은 에피소드들과 사연들, 그런 일들이 있는데 우리 함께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고요. 어려운 분들 있으신 분들은 그런 감정적으로나 말하고 싶은 게 있으신 분들은 카페 오셔서 이야기하셔도 되고요. 제가 아래다 카페 주소 또 남겨놓겠습니다. 댓글창에다가요. 네, 항상 감사드리고요. 저를 보고 많이 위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제 채널에 대해서 많이 생각해봤는데 제 채널은 위로자, 저라는 사람은 위로자고 또 평안을 줄 수 있는 사람, 피스메이커 같은 사람이고 comforter 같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게 앞으로도 지금부터 끝까지 제가 할 수 있는 미션이자 또 이제 제가 받은 기프트, 그리고 또 제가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선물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위안 받으시고, 이 여자도 했는데 나도 할 수 있겠지, 이 친구도 했는데 <laughs> 난 더 잘할 수 있겠지라고 용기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신감 많이 가지시고요. 외국 생활 하시면 정말 낙담되고 내가 이거밖에 안 되는 사람인가, 내가 진짜 <laughs> 막 이런 생각 순간들이 많이 오죠. 그런데다 이제 외국 남편이 나의 입장을 전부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얘기를 해도 나약한 소리로 들릴 수 있거든요. 미국 사람들, 이 강인한 사람들이 들을 때는 우리 한국 문화, 또 동양 문화는 많이 부모님이 서포트를 해주고 이때까지 보조해주는 그런 저희가 그런 시스템 안에서 자라왔거든요, 솔직히. 그렇기 때문에 막 정말 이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들판, 이 정말 사막에서 이 뭔가 헤쳐나가고 하는 이 미국 사람들의 개척 정신을 따라가기에는 아직은 제 남편과 저를 비교했을 때 남편이 더 강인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물론 이 사람도 한국어로 또 한국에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저를 이해 못하는 부분이 있지만, 어쨌든 여러분이 미국 역사를 공부하시면 느끼는 것이 이제 프론티어 정신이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그걸 모르고 이제 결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건데 연애 때는 다들 잘해주실 겁니다. <laughs> 근데 결혼하면 이제 그 속마음들이나 자기 생각하는 것들 부딪히면서 나오는 것들이 있을 겁니다. 네. 그런 거를 함께 이야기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 이런저런 얘기 제가 지금 많이 했습니다만 또 카페에서나 여기 댓글창에서나 유튜브에서 만나 뵀으면 좋겠고요. 운전 영상 에피소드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감사하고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바이바이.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gasps> 또 뵐게요. 바이바이.